과거 전 세계적으로 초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종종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해 존재를 알렸는데요. 특히나 소련과 미국의 냉전 기간 동안에는 서로 초능력자들을 모아 부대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과거에는 초능력자들의 능력을 꽤나 믿었는데요. 과거 우리나라에서도 초능력이 있다며 그 능력을 밝힌 사람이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십일월 십구일 경상북도 교육위원회 상황실에는 도지사, 교육감, 법원장, 대학총장 등 여러 인사들이 모였습니다. 모두 한 중학생의 초능력을 보기 위함이었는데요. 당시 중학생이던 김성한 군은 약 이백 명이 모인 자리에서 한 시간 동안 자신의 초능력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김성한 군은 나침반 바늘을 마음대로 돌리기도 하고 열한 시를 가리킨 시계바늘을 향해 돌아가라고 수차례 고함을 지른 뒤 실제 열 시 이십오 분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날계란을 손에 쥐고 있다가 사십 분 뒤 병아리로 부화시키는 능력, 두꺼운 책 속에 얇은 종이 한 장을 끼우고 눈으로 응시해 종이만 태우는 현상 등 믿기 힘든 능력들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또한 전날 밤 김성한 군과 같이 영덕에서 올라온 담임 선생님은 충격 발언을 하기도 했는데요. 오늘 아침 세면 때 김군이 자신의 집에 있던 수건과 칫솔을 공간을 초월해 가져왔다며 밝혔습니다. 이 사실은 중요 인사들에게 빠르게 전달되었고 이후 김성한 군은 우리나라 정보기관으로부터 학자금 일체 등을 대주는 조건으로 대북 공안 업무에 능력을 사용해줄 것을 제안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김성한 군 부모의 완강한 반대로 취소되었고 김군 또한 시간이 지나며 잊혀져 갔습니다. 그로부터 십 년 후 성인이 된 김씨는 처음으로 공개석상에 나타나 또다시 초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영남일보 취재진을 포함한 일곱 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단 사 분 만에 감시의 싹을 틔워 보였습니다. 당시 취재를 했던 변석성 기자는 김씨의 손바닥에는 다른 사술이 끼어들 여지가 없었고 다른 네 명이 감싸쥐고 있던 똑같은 감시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김씨는 당시 염력으로 싹튼 씨앗의 나무나 열매는 보통의 그것과는 다르며 경우에 따라 유전자 구조가 바뀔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이영돈 피디가 당시 초능력을 확인했던 영남일보 기자와 함께 김성한 씨를 찾아갔는데요. 김씨는 어릴 때는 실제 초능력을 썼으나 현재는 그 능력이 모두 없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어릴 때는 잡생각이 없어 초능력 자체에 집중을 했는데 커가면서 집중력 부족으로 능력이 소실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씨는 사람은 누구나 우연찮게 초능력을 사용할 때가 많다. 본인들이 모를 뿐이다 라는 말을 남겼죠. 이후로 김씨는 대한초능력학회 회원으로 활동하며 초능력에 관련한 경험을 공유하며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